안녕하세요. 오늘 매매는 잘 하셨나요? 저는 어제 관심 종목 중 바이오리더스 종목으로 시초가 매매를 했는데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관심 종목 나머지 종목을 봤는데 갭을 다 높이 띄우고 시작해서 그중 바이오리더스 종목은 1차 매수 구간에서 시작하는 것 같아서 처음에 30만원만 매수를 합니다. 지수가 워낙 불안해서 비중을 많이 실지 않고 2차 매수 구간까지 빠질 거 생각해서 처음에 30만원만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2차 매수 구간에 종목이 빠지는 걸 보고 50만원 추가로 매수합니다. 차트를 봤는데 2차 매수 구간을 잘 지지를 해주는 것 같아서 추가로 20만원 더 매수를 합니다. 그래서 총 토탈 100만원 매수를 했어요. 시초가 매매 시도를 할 때 목표가를 그렇게 높게 잡은 편은 아닌데 이 종목은 저는 매수 체결이 되고 목표가를 총 한 8% 정도로 생각해서 8,340원에 매도를 걸어둡니다. 조금씩 상승해 주는 걸 보고 목표가를 바꿉니다. 8,400원으로 목표가를 바꿨어요. 그리고 종목에 양봉 전환을 합니다. 제 목표가는 원래 8,400원이었는데 지수가 많이 밀리는 거 보고 목표가를 바꿉니다. 그냥 5% 정도 수익이 난 구간에서 매도를 했어요. 이 종목이 매도 체결이 되고 7%까지 상승을 했어요. 네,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흥구석유 종목은 어제 중앙에너비스 종목이 시세를 크게 주는 걸 보고 흥구석유 종목을 5일선 부근에서 매수를 했어요. 근데 중앙에너비스 종목하고 다르게 별다른 움직임이 없어서 아침에 그냥 거의 본전 부근에 매도를 했습니다. 코오롱 종목도 윤석열 관련주인데 저번에 한번 영상에 올려놓은 적이 있을 거예요. 이 종목도 매수하고 1% 정도의 오늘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바이오리더스 종목은 총 7%까지 상승을 했는데 오늘 마이너스 5%까지 빠진 걸 생각하면 하루 만에 총 토탈 한 13% 정도 수익 구간이었겠네요. 이트론 종목은 며칠 전 휴온스 글로벌 종목 수익 내고 나온 다음 스푸트니크 관련주를 따로 정리를 해놨는데 이트론 종목이 그날 휴온스 글로벌 종목하고 다르게 움직임이 없어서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하고 한 11선 구간에 11선 터치하는 구간에 매도를 걸어뒀는데 계속 체결이 안 되다가 오늘 이트론 종목이랑 그리고 EID 이 종목이 좀 시세를 크게 줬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매도 체결이 됐습니다. 흥구석유 종목은 중간에 1시 넘어서 핸드폰을 봤는데 중앙에너비스 종목이 15% 이상 상승하는 걸 보고 흥구석유 종목을 봤어요. 흥구석유는 역시 아니나 다를까 한 3.5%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 보고 네, 또 빠르게 scalping으로 들어갔습니다. <laughs> 비중을 많이 실지는 않고 50만원만 매수를 한 다음 한 10% 정도의 매도를 걸어뒀는데 중간에 또 핸드폰을 봤더니 매도 체결이 돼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 14만원에 네, 14만원으로 수익이 났네요.